여기 죽음이라는 사형 선고를 받은 한 젊은이가 있습니다. 깊은 절망에 빠진 그는 죽음을 피하여 천국으로 가는 문을 찾기 위해 길을 떠났습니다. 첫 번째 문 앞에 도착하여 조심스럽게 문을 열어보았습니다. 그 안에는 돈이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다고 여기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돈이 많아도 영원한 생명을 돈 주고 살 수는 없었습니다. 계속 길을 가다가 두 번째 문을 만났습니다. 그 안에는 선행을 통해 천국에 갈 수 있다고 여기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착한 일을 많이 해도 얼마만큼 선행을 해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지 정확하게 알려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는 다시 길을 떠나 멀지 않은 곳에 있는 또 다른 문을 발견했습니다. 그곳에는 철학과 학문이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다고 확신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공부하면 할수록 생각은 더 복잡해지고 천국은 더 멀게만 느껴졌습니다. 다시 힘겹게 발걸음을 옮겨 걷다 보니 매우 화려하게 장식된 문을 발견했습니다. 거기엔 사람들의 박수갈채를 받으며 멋지고 화려한 옷을 입은 사람이 있었는데 어차피 한 번 사는 인생인데 즐기며 사는 것이 가장 가치 있는 인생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살아있는 동안 아무리 즐기며 살아도 그것이 죽은 후의 삶을 보장해주는 건 아니었습니다. 천국으로 가는 길은 어디에도 없단 말인가? 젊은이는 힘없이 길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그때 어디선가 기도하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기도 소리를 따라가 보니 그곳에도 한 문이 있었습니다. 거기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각자 자기 신에게 기도하고 있었고 경건해 보이는 그들에게 무언가 진리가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종교 활동을 많이 하고 규율을 지키려 할수록 죽음이 더 가까이 다가옴을 느낄 뿐이었습니다. 젊은이는 깊은 낙심에 빠졌습니다. 이대로 죽어야 하는 것인가? 어디에도 천국은 없는 것인가? 깊은 절망 속에서 울고 있을 때 어디선가 조용히 문 두드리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작지만 분명히 들렸습니다. 그는 귀를 기울이며 문을 찾아보았지만 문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소리는 점점 더 또렷하게 들려왔고 젊은이는 소리나는 벽을 닦기 시작했습니다. 오랫동안 청소를 하지 않아 먼지로 뒤덮여 있던 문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 문은 젊은이의 마음의 문이었습니다. 그는 자기 마음속에 문이 있었다는 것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문 밖에서는 여전히 누군가가 문을 두드리고 있었습니다. 두려운 마음이 들었지만 젊은이는 용기 내어 마음의 문을 열었습니다. 문 밖에는 오랫동안 젊은이의 마음 문을 두드리며 기다리셨던 예수님께서 밝은 미소를 머금은 얼굴로 사랑스럽게 젊은이를 바라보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천국으로 가는 복음의 기쁜 소식을 젊은이에게 전해주셨습니다. 아들아, 네가 만일 죄인임을 인정하고 돌이켜 내가 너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것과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했다는 사실을 믿고 나를 네 삶의 주인으로 받아들이게 되면 네가 그토록 바라고 원했던 영원한 생명을 얻고 천국에 들어가게 된단다. 그는 한치의 망설임 없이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고 그 자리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모두 언젠가 반드시 죽게 될 시한부 인생입니다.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가는 천국의 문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아주 가까이, 바로 당신의 마음속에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끊임없이 문을 두드리시는 예수님께 언제든지 마음의 문을 열고 그분을 모셔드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기 원하시나요? 그렇다면 다음과 같이 기도하시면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임을 시인합니다. 저의 모든 죄를 회개하며 용서를 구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저를 사랑하셔서 저의 모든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장사되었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사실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이제 예수님을 제 마음의 주인으로 모셔드리오니 제 마음에 들어오셔서 제 삶을 다스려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당신은 예수님을 진심으로 마음속에 영접하셨습니까? 그렇다면 이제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되었고 더 이상 죄로 인해 죽어야 할 시한부 인생이 아닙니다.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영생을 누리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천국 백성이 되었으니 천국의 문을 찾아 헤매는 또 다른 누군가에게 그들의 마음을 두드리며 기다리시는 예수님의 복음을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